안녕하십니까. 예, 낭만연구실장입니다. 예, 오늘 리뷰할 물건은 예, 상당히 썩어 보이죠. 예, 맞습니다. 저 아카데믹 세미전동건 엠포를 단축화를 시켰고, 음, 성인용 예, 메탈 기박을 박은 녀석이죠. 예, 성인용 메탈 기박은 당연히 토이스타 국산 모델입니다. 예, 이런, 이 점은 분명히 강조를 합-, 하겠습니다. 장난감 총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맙시다, 우리 모두. 그죠? 자, 어, 탄창을 태엽식 탄창 그대로 적용을 하고요. 예, 결합하겠습니다. 이 초창기 모델이었습니다. 제가 전동화를, 어, 성인용 전동화를 처음 시작한 모델인데요. 일단 예, 안전장치 조준관도 정상적인 작동을 합니다. 이 도색하고 마무리 부분을 해야 되는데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격발해 보겠습니다. 단발 사격. 아, 이 카메라 왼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겠군요. 예, 격발하겠습니다. 예, 상당히 간격이 잘, 예, 맞는 것 같군요. 자동으로 격발하겠습니다. 음, 어, 집탄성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예, 원하는 방향으로 그대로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. 예, 배터리가 별로 없다 보니 좀 이, 이 연속 이 사격이 좀 떨어지는군요. 어, 장난감 총입니다. 그리고 성인용 모델로 나온 기어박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예, 불법 개조는 아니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태클을 거실 분들은 예, 이 취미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아무튼 어, 이런 장난감 총을 가, 갖고 노는 것에 너무 이 우리끼리 너무 심하게 규제를 하지 맙시다. 아시지 않습니까? 이게 이걸로 사람을 쏠 수도, 쏘아봐야 다칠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습니다. 우리끼리는 그러지 맙시다. 팀킬은 하지 맙시다. 감사합니다.